네, 오늘은 진천규 기자님과 마식령 스키장, 지금 남쪽에서 최대 화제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이 스키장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스키장의 규모가 일단 좀 크다 이런 느낌이 드네요.
예, 이제 슬로프가 열 개 주로가 있었고요. 즉 자기 이제 소위 그 실력 등급에 따라서 고급 코스, 뭐 중급, 초급 코스 해서 열 개의 그 주로가 있었습니다.
네. 음, 아, 초보자 코스. 예. 음.
그리고 요것은 제가 이제 그 동영상, 홍보 영상을 가져온 것이고요.
네.
제가 간 날은 이제 십일월 십오일 날 도착해서 십육일 날 이제 평양으로 다시 향해 왔는데 눈이 없어가지고 이제 인공 제설기를 막 돌렸을 때예요.
음. 아, 아, 그러면 이제 북에서도 눈이 없을 때는 눈을, 인공 눈을 만들어서 이렇게 스키장 그렇게 하는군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이제 낮에도 이제 영하 기온이 유지되는 날씨가 되면 이제 인공눈을 뿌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십일월 십오일 밤부터 뿌렸어요.
네. 그러니까 보면 이제 스키도 타고 스노보드 타는 사람들도 있고, 뭐 일단 일반 스키장하고 똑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음, 예.
네, 뭐 다양하게. 네, 그렇습니다. 삽도 곤도라 뭐 이렇게 뭐.
그것도 직접 타보셨죠?
네, 그건 타고 올라갔죠.
예. 뭐 이렇게 막 무섭지 않던가요?
네.
흔들리거나 뭐.
아, 뭐, 뭐 일반적으로 뭐 그건 다름이 없습니다.
<laughs> 네.
예, 우리 용평 스키장 제가 주로 자주 갔는데.
아, 네. 그 리프트를 타셨으면 그 제일 꼭대기까지 가보신 건가요?
물론이죠. 그 곤도라를 타고 이제 그 대화봉이라고 그럽니다.
아, 네.
그 꼭 그 정상에서 보면 휴게소도 있고 휴식 시설도 있고 거기서 보면 이제 아주 전망이 좋지요.
음, 어, 전망.
저도 갔을 때도 아주 맑은 날 그 원산 갈마 비행장도 보이고 그 원산의 그 아파트 시내 모습도 이렇게 좀 멀리서 보이고, 아, 저 모습이네요.
음, 음, 음.
네.
그럼 바다도 보이나요? 동해.
바다도 보였죠.
아, 동해 바다까지.
당연히. 예, 바로 그 능에서 이렇게 보니까 뭐 대관령 정상에서 우리 그 강릉 그 동해안이 보이지 않습니까?
아, 네. 아,
마찬가지의 거리 정도였습니다.
아우, 경치가 아주 그냥 좋을 것 같네요.
네, 아주 정상에선 뭐 아주 좋았습니다.
네. 호,
요게 이제, 어, 두 개 동의 이제 그 호텔이죠.
네, 호텔. 음.
이제 실내 이제 내부.
네, 호텔인 거죠?
네, 호텔 이제 두 개 동으로 돼 있죠.
음, 네. 아, 호텔도 일단 뭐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다.
네, 내부 이제
일단 스키장 규모 자체는 엄청나게 큰데 저게 이제 숙박 인원을 다 담보할 수 있을까?
네, 네.
두 개 동에
예, 최대 수용 인원이 삼백오십 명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합쳐서.
그렇죠. 다 합쳐서.
아, 합쳐서.
그러니까 이제 일일 숙박 최대 손님 인원이 이제 삼백오십 명.
음,
그리고 그 시설을 이제 유지 관리하기 위한 관리인이 사백 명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어.
이제 뭐 각 이제 그 리프트, 곤도라 관리, 뭐 호텔 관리, 뭐 식당 해서 상당히 관리인도 많이 이, 있고요. 하루 보통 이천여 명이 이제 온다고 이렇게 하는데 저런 규모의 스키장에서 이천 명이라고 그러면 거의 아주 편안하게 스키를 탈 수 있는 인원입니다.
음. 아, 예.
마식령 스키장이 이제 개방이 되고 하면은 우리 대한민국 스키 매니아들은 상당히 갈 것으로 봅니다.
음. 아, 예.
일단은 리프트를 기다리지 않는 이 것이 예, 최대 장점이거든요.
최대 장점. 네.
그래서 경비도 이제 뭐 이렇게 크게 많이 들지 않고 가까우니까 어디죠?
음. 이게 이제 육로로 가면은 금강산 거쳐서 원산까지 가서 거기서 이제 뭐 삼십 분이면 스키장 가니까.
그렇지요. 예. 예, 원산에서 바로 삼십 분 거리. 그러니까 숙박은 이제 마-, 손님이 많으면 원산에서 하고 이제 삼십 분 거리 버스로, 셔틀 버스로 이제 해서, 어, 이렇게 스키장을 이제 이용을 하지요.
어. 음.
네, 이제 저녁 때 밤에 이제 휴게 레저를 좀 즐길 수 있는.
음. 그리고 이제 장비도 빌려주는 거 아닙니까?
네, 빌려주기도 하고 이제 여기는 판매소, 뭐 아이들 식당 내부 모습 뭐 이렇게.
음. 음. 그러면 이제 주로 북한에서 이제 평양 시민들이 저길 간다 그러면 이제 고속버스를 타고 원산까지, 어, 가가지고 뭐 저기를 또 다시 이제 마식령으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제가 보니까 평양 그 시내에서 고려호텔에서 이제 식사를 하고 나는데 그 마식령 그 마크가 붙은 버스가 아주 여러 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보-, 고려호텔 옆에서 평양에서 이제 셔틀버스가 운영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시즌 때에는.
아, 아.
예, 그래서 거의 이제 뭐 이백 킬로미터가 채 안 되는, 그래서 뭐 한 두 시간 남짓 되면 평양에서, 그러니까 접근성도 그렇게 멀지가 않더라고요.
음. 아. 아, 그러면 저게 셔틀버스를 운영할 정도라는 건 다니는 사람이 꽤 있다는 거 아닙니까?
물론이지요.
어.
네.
아무튼 북한에도 아, 저런 이제 큰 규모의 고급스러운 스키장이 있다. 이거 자체가 되게 놀라운 일인 것 같아요.
네, 리조트. 네, 네.
네, 오늘은 이렇게 마식령 스키장을 둘러보았습니다.
네.